년도 십일월 고이 삼십사 번 다시 가겠습니다. 여기 뭐 배우 얘기가 나오네요.
네.
네. 자, actors, 배우들은 sometimes, 때때로 jump at the chance죠. 어, 어떤 기회에 점프를 하게 됩니다. 어떤 기회는 play a huge response to some big news. 어떤 큰 뉴스죠. 큰 뉴스에 아, huge response죠. 엄청난 반응을 play, play 하게 될 기회, 기회. Play가 뭐야? 연기죠. 반응을 연, 큰 뉴스를, 어떤 소식을, 큰 아주 놀라운 소식을 자기가 접했을 때 그 반응을 연기하기 위해서 점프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점프하게 되는 기회를 잡다, 여기서. 이제 그런 기회가 생긴다 말이야. 갑자기 뭐, 어, 복권에 당첨이 됐단 말이야. 그걸 연기해라 그러면 이제 오바해서 연기를 하게 된다는 얘기지. 쉽게 얘기해서. One character says to another. 한 인물이 말이죠. 다른 사람한테 말합니다. You just won a million dollar. 어, 너 백만 달러를 벌었다. 라고 누가 얘기해. 어, 너 돈 벌었구나 하는 거지. And 그러면 actor는 immediately 즉시 jump up and down 막 뛰어 좋아서 and 그리고 소리 지르죠. 답은 yells 동사죠.
Yes.
About 뭐에 대해서냐? The million dollar를 번 거에 대해서. 답은
Winning.
winning이죠. winning. 자, 여기도 병렬 구조니까 요거 B입니다. A는 A는 jumps죠.
Jumps.
X는 actor죠. 자, 배우가 한 사람이 어, 너 백만 달러 벌었구나. 그러면 이제 좋아서 펄쩍펄쩍 뛰면서 소리 지르고 막 그런단 말이야. 연기들의 그 연기가 그렇다 이거지. 그죠? 근데 근데 what a person a person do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A person 사람이 사람이 뭘 할까? 이거야. 여기는 will이야, would야? 여기 왜 would야? Would 뭐죠? 마구우슈 뭐더라? 마구우슈. 마구우슈 했죠? 뭐 이게?
White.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마구우슈가 나온 뭐야?
가정법.
그렇지. 가정법이란 얘기야. 자, 무슨 말이야? 여기 a person이 실제 사람이라면 이 말이야. 사람이라면. 요게 숨어 있는 거야. A person이 실제 사람이라면. 그러면 실제 가정법은 가짜란 얘기잖아. 맞지? 그럼 여기 a person과 반대가 뭐야? A person과 반대가 아, 요거죠. 캐릭터, 캐릭터. 그죠? 여기 뭐 actor로 봐도 되고요. 요거죠. 연기하는 사람들. 그지? 실제 사람이라면 뭘 할까? 실제 그렇게 할까? 그렇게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아, 그럴 리가 없다 이런 얘기지. 누가 그렇게 오버하냐 이런 얘기야, 실제. 그잖아. 이제 영화에서 이제 총을 쏴도 이렇게 딱 쏴서 아, 그 뭐지? 장동건 나온 영화 있었는데.
우는 사람. 친구, 친구.
어, 그렇지. 우는 사람. 그 봤어? 어, 그렇지. 그게 <laughs> 어떻게 봤지?
같이 안
<laughs> 우는 사람 보면 그 꼬마아이가 총을 맞고 죽잖아.
네.
그죠? 근데 이제 문을 딱 열어봤을 때 꼬마아이가 가만히 서 있는 거잖아. 총, 총, 총을 맞았다는 얘기잖아. 근데 이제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그 정도면 여기에 이게 피가 이렇게 흐르잖아요. 꼬마아이가. 하면서 고개를 이렇게 뒤로 돌리면서 그 다음에 푹 쓰러지잖아. <laughs> 한참 걸리잖아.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뒤로 돌렸을 때 뒤에 또 구멍도 없어. 그러니까 이게 뭔 얘기냐면 만약에 여기 총알이 박힐 정도였다면 이게 통과를 하면 모를 수도 있어, 사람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바람에 통과를 하면 그러면 이제 뒤에 구멍이 나야지.
그럼 안 죽어요?
아, 죽지. 근데 이제 죽는데 어, 그렇다는 얘기야.
아, 아니, 모를 수도 있다며. 맞아볼래?
총 맞았는데 못 느낄 수가 있는 거지. 너무 빨리 맞았으니까. 그럴 수가 있는데 근데 거기는 그냥 이렇게 뒤로 보니까 뒤에는 구멍이 없었다는 얘기는 총알이 박혔다는 얘기란 말이야.
견제하냐? 견제하냐?
근데 꼬마애가 이 총알을 맞았는데 가만히 서 있을 수가 없어. 어른이 총알을 맞아도 오 미터 이상 날아간단 말이야. 빡 맞으면. 그죠? 그러니까 어? 이런 건 없단 말이죠. 총 맞고. 실제 사람은 안 그렇다 이거야. 갑니다. 내려가면 자, 팔십 번. 자, 유명한 러시아 theater director 감독이죠. 아, 스타니슬라브스키 뭐 시키네. 네, 얘는 말이죠. 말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reflective delay 형광펜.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요거죠. reflective delay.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 이게 뭔데?
현실적 지연.
자, 보세요. Reflect는 이게 생각이라는 거지. 생각하는. 그리고 delay는 지연이죠. 지연. 어, 그러면 즉각적으로 반응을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어, 그렇죠. 자, 실제 사람은 말이죠. 실제 사람은 어, 즉각 반응을 안 해요. 즉각 반응을 안 해. 이 말이 즉각 반응을 안 한다는 얘기야. 그게 뭐 한다는 거야? 지연한다는 얘기죠. 지연한다. 왜 지연을 해? 반응을 하는데 지연, 늦게 반응한다는 얘기야. 뭐 하느라고? 생각한다고 말이죠. 생각하느라고 지연하게 된다. 이 말이야. 여기서 핵심이죠. 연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오버해서 이렇게 즉흥적으로 반응하는 연기를 하는데 실제는 그런 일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It often takes. 아, 걸린다. Time. 시간이 걸립니다. 요 it는 가주어로 봐도 되고요. 그냥 해석을 안 해도 됩니다. 비인칭으로 봐도 되고 가주어로 봐도 되고. 자, 시간이 걸리다. 여기 take는 걸리다. Uh, for a person. 사람이 말이죠. 한 사람이 to process information. 정보를 처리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자, 에에에에. 자, 여기 밑줄을 쳐놓고 밑에 있네. 반대되는 표현은 뭐야? 찾아라. 본문에 찾아라. 어, 반대되는 이거지 이거. 배우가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거. Jump up and down 하는 거. 이렇지 않는다는 거지. 네? 시간이 걸린다는 말이야. 시간이 걸린다가 얘지 얘. 얘. Reflective delay 한다는 얘기. Reflective delay. 아, 그것이 좋은 정, 좋든 나쁘든 간에 말이죠. 이든 아니든, 이든 아니든. 답은 whether. 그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it가 뭔데? It가 뭐야? 정보, 정보, 정보. 정보를 접하게 되면 그 좋은 정보든 나쁜 정보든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약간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게 시간이 걸리는 거를 reflective delay라고 하는 거죠. Think back to a time in your life. 그죠? 인생의 어떤 시기로 한번 돌아가 봐. 그 시기로 돌아가서 생각을 해봐. 어떤 시기야? When이 앞에 있는 time입니다. Some big news. 큰 뉴스가 자, 전달이 됐던 그 시기로 한번 돌아가 봐. 회상해봐 이 말이야. 전달이 된 거니까 was delivered. 그죠? What did you do? 너 어떻게 했느냐? 즉각적으로 반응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이거죠. 아, did you? 너는 immediately. 자, 핵심어죠. 형광펜 준비했죠.
어, 이런 요거 요거 delay의 반대가 지금 immediately잖아. 즉각적으로 즉각적으로 jump up and down, 어, 막 뛰고 scream 소리 지르고 with joy and pain, 기뻐서 날뛰거나 막 그렇게 하냐? 와 또는 did you just sit down as for a moment, 잠깐 동안 앉아서 아무 말도 안 하면서. 답은 안 하면서 saying이죠, saying. 자, 일과 같은 표현을 찾으래요. 그냥 앉아서 잠깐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그 뭐야? 같은 표현 찾으래죠. 그렇죠? 그지? 시간이 걸린다는 거. 자, 이거 에, 앉아서 잠깐 동안 생각을 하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어, 어, 얘가 얘죠. 걔가 다시 reflective delay죠. reflective delay. 자, 그러면 이 reflective delay와 얘가 반대죠. 반대 표시. 이렇게. 즉각 반응하는 거, 그 다음에 어떤 생각을 하면서 약간 늦게 반응하는 거. 됐나요? 내려갑니다. How long? How long does it take? 얼마나 오래 걸리냐? Take 계속 걸리답니다. 걸리다. 뭐 하는데? 어, 정확히 정말 이해하는데. 답은 really understand죠. <clears throat> You won that award. 네가 아, 그 상을 어떤 보상을 죄송하네. 그 보상을 네가 받았다는 거를 어, 내가 진짜 받았나? 이렇게. Before you responded. 네가 반응을 하기 전에 네가 어떤 상을 상금을 받았다는 거를 이해하는 데는 얼마나 오래 걸리냐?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죠. Be a person. 사람이 되라. 여기는 아까 위에 나온 person과 같아요. 실제 사람. 실제 사람이 되라. 실제 사람이 되라는 얘기는 자, 문제를 이렇게 내도 되죠. 이 B를 본문에 나온 다른 말로 바꿔라 그러면
비요?
어, 실제 사람이 되라는 얘기는 뭐예요? 실제 사람처럼 뭐하라?
E F
어? 어, 연기하라는 얘기죠. 실제 사람처럼 하라 말이야. 오버해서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런 게 없다 이거. Don't go for emotions and obvious response죠. Go for emotions. Go for 이 감정이나 지나친 명백한 어떤 반응 그쪽으로 가지 마라. 오버하지 마라 이거야. 그럼 이거랑 같은 게 아까 막 점프하고 그런 거죠. Jump up and scream with joy and pain 랑 같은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연기를 할 때는, 응? 실제 반응을 보일 때 실제 사람은 그렇게 반응을 안 보인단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오버해서 연기하지 마라. 어, 그렇네요. 자, 보시면 자, 배우가 이제 엄청난 반응을 연기할 때 말이죠. 실제 인간이죠. person이라고 나온 거죠. person, person. Back actor죠. 정보 처리 방식대로 지연된 반응을 보여줘요. 지연된 어, 뭐더라 이게 reflect, reflect, reflective 아까 뭐 delay 그죠? Reflective delay 이걸 한다는 거를 보자. 되셨습니다.